반갑습니다. 도탄입니다. 띵진이 형이 오랜만에 짠진이 형이 아닌 퍼주는 형으로 빙의해가지고 진짜 많이 퍼주는데, 자, 품목들을 보면 플레어 풀세트, 찬엠블 풀세트, 들풀티 2개, 에픽 11부위 선택상자, 그리고 신화장비 선택상자, 종결 creature보다 1% 낮은 17크증 creature까지 주는데, 진행 중인 이벤트로 증폭과 12강 무기까지 진짜 뉴비분들 들어오셔서 한 캐릭 정도 완벽하게 쫙 빼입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물론 플레이 중이시던 유저분들도 너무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세팅 추천을 해볼까 하는데, 제가 대본을 쓰고 있을 때 벌써 여러 커뮤니티에서 이 세팅 때문에 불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긴 한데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추천이지 정답이 아닙니다. 최대한 여러 정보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끄럽고 보시죠. Let's get it! 오늘 추천드리려는 세팅은 바로 자수셋입니다. 자수셋 85렙째 에픽 세트, 자연의 수호자와 비슷한 성능과 이런 메커니즘을 보여주는 세팅으로 105제의 자수셋이라고 불립니다. 각 부위별로 속성 피해를 주는 오브젝트가 소환이 되면서 공격하는 세트이고 모든 속강을 250을 맞춰야 합니다. 세팅 과정이 조금 복잡해 보이기는 하지만 이번에 이벤트로 11부위 세트로 챙겨주니까 진짜 개꿀로 맞출 수 있습니다. 추천 이유는 간단합니다. 솔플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좀 더 힘을 싣게 된 이유는 마이스터 실험실이 체력통이 이제 2에서 4인 분할이 됐어요. 그래서 딜러 버퍼 2인으로 빼는 파티가 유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러면은 버퍼는 센 딜러를 찾기 마련이고 딜러 또한 강한 버퍼를 찾기 마련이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스펙 컷이 높아지고 스펙 맞추는 비용 또한 높아지겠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솔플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 이유가 추천드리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본인은 솔플보다는 파티플 위주로 게임을 하고 싶으시거나 솔플 취향이 아니시거나 완전 생짜 뉴비님들에게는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솔플로 다 할 수 있다고 해도 파티 플레이 시에 얻을 수 있는 득 또한 없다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기존에 던파를 플레이하시던 분들 중에 딱히 키울 게 없다 하시면 솔플 광부용으로 한 번쯤 세팅해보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소환사입니다. 자수셋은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혀야 오브젝트가 소환이 되기 때문에 본체는 놀아도 소환사처럼 몹을 때릴 수 있는 직업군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소환사는 정말 자수셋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직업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메카닉입니다. 여메카닉은 자동사냥처럼 플레이가 가능한 걸로 유명하죠. 하지만 소환사보다 신경 쓸 게 몇 개 있습니다. G 시리즈도 신경을 써줘야 하고 스킬들도 그래도 이제 좀 알맞게 굴려줘야 합니다. 소환사처럼 정말 안전빵 거리 딱 잡고 패기도 생각보다 쉽지 않기도 하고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여메카닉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아수라입니다. 바주라와 살파에도 자수셋의 오브젝트가 발동됩니다. 그래서 바주라 탈리스만으로 바주라가 계속 살아있고 살파로 지지고 본체도 때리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장점부터 말씀드리자면 나쁜 말로는 그지 세팅이라 불립니다. 그만큼 투자 비용이 적다는 이야기이고 투자 대비 크게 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솔플에 특화된 세팅이다 보니 기본적으로 파티 플레이 시 생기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정말 좋습니다. 단점이라면 역시 파티 플레이가 불가능하다입니다. 물론 갈 수야 있겠지만 파티 플레이 시 늘어나는 몹들의 피통에 비해 들어가는 딜이 정말 심각하게 구립니다. 그래서 좋든 싫든 캐리를 받든 캐리를 하든 파티 플레이에서 나오는 득을 챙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칼 레이드가 이제 코앞인데 바칼이 솔플이 가능할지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완전 생짜 뉴비분들께는 강추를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다가 세팅을 갈아엎는 비용도 크게 드는 것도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세팅을 해봅시다. 자수셋 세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모든 속성 강화가 인던에서 250 수치가 돼야 합니다. 그래야 풀딜을 때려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팅의 경우 본인 지갑 사정에 따라 갈립니다. 나는 돈 좀 써서 세팅하고 싶다 하면 비싼 마부를 하실 테고, 그러면 조금 덜 챙기셔도 되는 부위도 생기고 여유가 없다 하시면 좀 더 챙겨야 하는 부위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아이템 중에 본인의 사정에 맞게 속강을 조절하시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방어구 라인은 당연하게도 자수 세팅에서 가장 핵심인 풀떼기 세트로 갑니다. 각 부위별로 속강 수치에 따라 속성 오브젝트를 소환하며 이 소환된 오브젝트가 세팅의 핵심이고 메인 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의 경우 이스핀즈 목걸이인 올곧은 자의 이념이 가장 베스트 픽입니다. 하지만 이스핀즈까지 들어가는데 오래 걸리고 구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걸이는 그냥 속강 15를 올려주는 라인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고부목의 방관딜은 오브젝트 딜에 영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속강 붙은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팔찌입니다. 팔찌의 경우 무뎌지는 둔화의 변화를 추천드립니다. 조건부긴 하지만 어렵지 않은 조건부로 모속강 30을 땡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팔찌를 가지고 계시다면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편차가 좀 있긴 하지만 20에서 많게는 40까지 땡길 수 있고 util도 조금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반지는 정말 많이 갈립니다. 저의 경우 투톤 링을 좀 더 선호합니다. 이속과 쿨감 이 두 개의 util을 선호하기 때문에 저는 투톤을 채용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뚜소사, 뚜렷해지는 소멸의 사념이 있습니다. 일던에서는 괜찮지만 갑자기 북직사 당하는 경우가 허다한 상급 레기온에서 저희를 케어해줄 버퍼가 없습니다. 그래서 뚜소사의 생존형 util을 챙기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마부 2배 반지도 사용해 볼만 합니다. 자, 다음은 보조 장비입니다. 보조의 경우 개인적으로 용골을 강추 드립니다. 조건부인 60제 스킬 사용 시 모속강 30인데 이게 생각보다 귀찮을 수 있긴 하지만 얘보다 쓸만한 보조 장비가 생각보다 적습니다. 차선택으로는 굴착 파츠가 있습니다. 오브젝트 딜을 해주는 장비라 세팅의 컨셉과 딱 맞습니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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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공중형 드론도 사용 가능합니다. 자수셋의 특성상 탱이 굉장히 구린데 나름 생존력을 높이는 데 쓸만합니다. 다음은 귀걸이입니다. 귀걸이의 경우 저는 개인적으로 신화를 추천드려요. 신화. 이번에 신화 선택권도 주니까 채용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일단 영보 귀걸이가 좋습니다. 1옵션이 20에서 40까지 모속강을 올려주는데 자체 12 모속강까지 있어 최소 수치라 쳐도 33의 모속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보 귀걸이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신화보다는 105제 에픽이 좋다고 생각하신다면 소형 전술 플레어도 추천드립니다. 총 15stack까지 15의 모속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법석의 경우는 진짜 그냥 낄 게 없기도 하고 해서 마부 2배 법석을 추천드립니다. 말이 많이 길어진 것 같은데 결과만 말씀드리자면 생짜 뉴비들보다는 중고 등파인 분들께 추천드리는 세팅입니다. 이유는 다음 컨텐츠인 바칼인데 바칼이 솔플이 안 되는 컨텐츠라면 힘줘서 키우는 캐릭의 자수셋을 해놨다면 바칼에서 세팅을 갈아엎어야 하는 상황이 생겨서 또다시 비용이 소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생짜 뉴비보단 중고 등파인들에게 추천드리는 세팅입니다. 뭐 아무튼 처음으로 세팅 관련 영상을 만들어봐서 부족한 부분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도탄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임마 이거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 하나 부탁드리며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바이바이요.